어,
When most people think about hockey, 사람들이 하키에 관련해서 생각할 때요. 사람들은 picture는 저기서 그림 그리다, 뭐 사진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생각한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장점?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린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Picture는. 맞죠?
네.
그들이 생각하기를 뭘 생각하냐면 아이스링크를 생각하겠죠. 하키라 그러면 우리도 당연히 그런 걸 생각하겠죠. 맞죠?
네.
But next time you want to play hockey, 다음번에 너가 하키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go to swimming pool instead 라고 되어 있습니다. Instead는 대신하는 뜻이에요.
네.
아이스링크가 아니라 저기 수영장에 가보래요. 거기서 너가 하키를 underwater라고 되어 있는데 수중에서 할 수 있어요 라는 뜻으로 쓰인 거겠죠?
네.
당연히 얘기했지만 water가 물이란 뜻이잖아요.
네.
맞죠?
네.
그럼 underwater 하게 되면은 얘는 물 아래에서라 그래서 수중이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혹은 물 아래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별로 어려운 건 없으시죠?
네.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여기 뭐가 나와요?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Underwater hockey, underwater hockey는요. 뭐냐면 is a real sport, 진짜 스포츠예요. With simple rules, 간단한 룰을 가지고 있는. Participants라고 되어 있는데, 자, participate라는 동사, 참여하다라는 동사에 ant 붙이게 되면 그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Participants 하게 되면은 참여자들, 참가자들은 뭐 선수가 되겠네, 저기서는. 뭐를 입냐면 fins and snorkel이라고 되어 있고요. Fin은 저기 갈퀴란 뜻이니까 오리발. 스노클은 저기 얼굴에 끼는 뭔지 알죠?
네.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고글.
그것들이, 아, 그것들이 아니라 그 사람 선수들이 또 뭘 쓰냐면요. 하키 스틱을 씁니다. 자, 근데 왜 쓰냐? To push the puck. Puck은 밑에 있는 그 하키에 쓰는 공이에요. Puck을 치려고, 밀려고. 그런데 이러한 스틱은요, are shorter than ice hockey stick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짧다.
short는 일단 알려드릴게요. 짧은이라는 형용사인데 저기서는 비교급으로 쓰여서 더 짧은 거예요.
네.
뭐보다? 아이스 하키 스틱보다. 여러분, 수중 하키는, underwater hockey는 걔도 스틱을 쓰긴 하는데 아이스 하키보다 더 짧다라고 되어 있어요. 맞죠?
네.
네.
비교급은 이따가 여기 끝나고 설명드릴 거예요. Before the game, 게임을 하기 전에요. 그 puck은요, is placed, 위치가 되어집니다. In the middle of the pool. 수영장의 정중앙에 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맞죠?
네.
우리 앞 시간에 6-2에서는 원급 비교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비교급을 배우게 될 거예요. 비교급은 쉽게 얘기하면 누가 더 우월한가 혹은 누가 더 열등한가.
뭐가 더 긴가, 뭐가 더 짧은가, 뭐가 더 돈이 많은가, 뭐가 더 잘생겼는가, 뭐가 더 못생겼는가 이런 거를 비교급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얘도 역시 당연히 아시겠지만 비교급이랑 원급이랑 최상급이랑 전부 뭐를 쓴다 그랬냐면 형용사나 부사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자, 얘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네.
우리 grammar에서 때 배웠는데 단어 끝에 er을 붙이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단어 앞에 뭐를 붙이는 경우, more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둘 중에 어떨 때 er을 붙이고 어떨 때 more를 붙이는지는 이 단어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죠. 기억나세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비교급이 나왔으면 제가 뭐를 찾아보라고 하셨냐면은 뒤에 than이라고 하는 애를 찾으셔야 된다 그랬어요. 얘는 뭐뭐 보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맞죠?
네.
네.
그럼 A가 나오고 B가 나왔을 때 A는 더 형용사하다 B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듣고 있죠?
네.
네.
이러한 스틱들은 are shorter than, 더 짧습니다. 뭐보다? 아이스하키 스틱 보다요.
네.
자, 그다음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선수들이 touch the wall, 벽을 저기 만지는데, 터치하는데 above their team's goal and wait for the starting signal. 선수들이 터치를 하고 벽을 터치를 하고 근데 그 벽은 어디 있냐면요. Above their team's goal. 그들의 자신들 팀의 골대 위에 있는 거겠죠. 그리고 wait for the starting signal. 시작 소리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 시작 소리를 기다렸다가 시그널이 울리게 되면은, 시작 소리가 나게 되면요. 경기 시작이 되겠죠? 맞죠?
네.
선수들이 hold their breath and swim. 여러분, breath는 무슨 뜻이냐면 얘는 숨을, 숨이라는 뜻이에요. 숨 맞죠?
네.
네.
breathe 혹은 breath라고 하는데 발음이 다르고 여기서 명사로 쓰인 거겠네요. 숨을 hold, 참는 거예요. 그리고 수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숨 쉬면서 수영할 수는 없겠죠. 아가미가 없는 이상.
네.
맞죠?
네.
네.
뭐 할 수 있으면은 저기 공부하지 마시고 얼른 수영대회에 나가시고. 자, 그들이 여러분 스코어라고 하는 게
득점?
점수라는 뜻으로 명사로 쓰이고 있는데 여긴 they 뒤에 주어 자리니까 스코어가 동사로 쓰이면 뭘 것 같아요?
득점하다.
득점하다, 점수를 올리다 이렇게 매끄럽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맞죠? 영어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냐면 동사, 아니 다시 할게요. 영어는 제일 중요한 게 자리이기 때문에 평소에 우리가 명사로 쓰곤 있으나 동사 자리에 오면은 그냥 동사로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편하시게. 그럼 득점을 어떻게 하냐? 언제 하냐? When they push the puck. 아, 그들이 그 puck, 아까 그 공을 밀어 넣는 거예요.
음.
자, into라고 하는 전치사가 나왔는데 into는 to하고 in하고 합쳐진 거예요. 안쪽으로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heir opponent's goal. 상대편 골대 안쪽으로 넣는 거야. 야, 이거 opponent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지. 자기 골대에 넣으면 그거는
자살골.
자살골이잖아요.
네.
맞죠?
네.
네.
듣고 있어요?
네.
손흥민이 갑자기 역주행해가지고 우리 팀 골대에다 팡 찬 다음에 세레머니 한다고 하면 한국 못 들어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골대에다가 골을 넣는 거예요.
그죠.
얘는 좀 알려드릴 텐데 half의 복수형이에요.
절반.
절반들이 되겠죠. 게임은 15분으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각 팀마다 6명의 선수랑 4명의 substitute는 대체하다는 뜻이니까 대체 선수, 대기 선수, 후보 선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죄송합니다.
맞죠? 후보 선수는 뭔지 알죠?
네.
다치거나 아니면 전략의 변환이 필요할 때 다른 선수가 되겠죠.
네.
Underwater hockey는요, is gaining popularity라고 돼 있는데 조금 봅시다. 여러분, gain이란 동사는 무슨 뜻이냐면 얻다, 쌓다라는 뜻이에요.
쌓다. 아,
얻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be동사에 ing가 있는 걸로 봐서 진행형이라고 되겠죠?
네.
그러면은 얻고 있는 중이다, 얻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뭐를 얻고 있냐? popularity니까 인기를 얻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과 함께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중이에요. 지금 뭐 뜨고 있는 거야. 잘 나가고 있는 거야. 맞죠? 듣고 있니?
네. 네.
네.
왜 그러냐? This is because 이건 뭐 때문이냐면 it is safer than ice hockey. 자, 여기도 비교급이 나왔습니다. Safer than 나왔어요. 자, 여러분, safe가 무슨 뜻이에요?
안전.
안전한 이란 뜻이죠?
네.
맞아요?
네.
여기다가 얘는 e가 이미 있으니까 R만 하면 되겠죠?
네.
맞니?
네.
그리고 than 하게 되면은 얘보다 안전한이라고 하면 되겠죠? 뭐가 안전한 거예요? Underwater hockey가 아이스하키보다 안전한 거예요. 혹은 필드 하키보다. 아이스하키는 진짜 말 그대로 보호구 차고 얼음 위에서 하는 거고 올림픽 종목 중에 필드 하키라고 있어요. 그 잔디밭이나 흙밭 같은 데서 하는 필드 있어요. 하키 있어요.
네.
하키 뭔지 알지?
네.
네. 얼음판 위에서 하는,
필드 하키도 아니고 이거 가끔씩 올림픽 할 때 나오는 거.
아니요.
아니, 처음 봐요.
진짜 땅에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 땅 위에서 한다는 그건가?
이 puck이잖아요. 아니, 이게 이 pick이 아니, 이게 스틱이죠.
예.
스틱으로
네. 스틱으로 뭐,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이게 puck이면은 탁 쳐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스틱 어떻게 들고 있는 거야?
맞죠? 그냥 봐.
양말 같다.
되게 큐티하다.
지팡이 던지는 것 같아.
내가 그림을 그리면 안 되는. 아무튼 간에 아이스하키나 필드하키보다 더 안전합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네.
네.
그럼 비교급은 뭐가 비교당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돼.
응. 네.
이재용이 김경호보다 돈이 많다. 누가 더 부자인 거야? 재용이 형이 부자인 거야.
네.
네.
근데 비교급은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은 김경호는 이재용보다 돈이 더 없다.
훨씬 어렵다.
아니, 그 훨씬을 왜 훨씬이죠? 나도 알아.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A가 B보다 잘생겼다라고 하는 건 B는 A보다 못생긴 거잖아요. 둘이 같은 말이라고.
네, 네,
지우는 우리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는 지우보다 날씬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둘은 같은 거라고요.
네,
그러면은 지우 생각, 아, 왜 녹화 중이니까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 편집돼요, 그러면?
자, 아니에요. 어차피 지우는
아, 안 보구나.
지우 안녕? 다운이도 안녕? 다운아 결석하지 마. 봐봐. 아이스하키나 필드하키보다 더 안전하다는 뜻은 필드하키나 아이스하키가 underwater 하키보다 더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네,
반대 것도 기억을 좀 하셔야 돼. 오케이?
네.
네.
You might be surprised. 자, 너가 놀랄 수도 있어요. To hear that. 왜 놀라냐? 너무 중요합니다. There are even players in there. 자, 뭐가 있냐면 70년대에도 선수들이 있었거든요. 갑자기 등장한 근본 없는 스포츠가 아니에요. 여러분보다 나이가 더 많은 스포츠인 거야. 맞죠?
그렇구나.
자, 문법상 한 가지만 하고 집에 고고싱 합시다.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네,
Be surprised라는 게 있어요.
네, 아,
자, 여러분, surprise라고 하는 거는요.
놀래키다.
놀라게 하다.
놀라게 하다라고 하는 감정 표현 동사예요.
네.
네,
자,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모든 감정 표현의 동사는 느끼면 수동이고 그걸 일으키면 능동이라고 그랬어요.
네,
근데 앞에 보니까 be동사가 있네요.
네,
그리고 surprise 뒤에 e라는 표현이 있는 걸로 봐서 주어가 놀람을 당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주어가 놀란 거예요.
음, 네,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얘 무슨 동사를 했어요? 감정 표현의 타동사라고 했죠?
네.
네,
문법 용어가 어려우면 그냥 감정을 유발하는 동사예요. 감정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은 to부정사 해서 감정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음.
그때 예문에 제가 뭘 들어드렸냐? Sorry가 무슨 뜻이에요?
쏘리, 미안하다.
미안.
유감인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미안해 그 sorry 말고 유감인.
아,
유감이야.
Sorry to hear that 하게 되면은 그걸 듣게 되어서 sorry하다, 유감이다 이렇게 하잖아.
음,
맞지? 그럼 you might be surprised. 너가 놀랄 거야. To hear that. 그걸 들어서 듣게 되면 놀랄 거야. 듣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감정 표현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은 to부정사에서 감정하다 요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음,
오.
맞죠?
네.